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오늘은 특별한 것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AInet, www.ai 영어로 치고, 그죠? AInet, net, link, link입니다. 링크. 자, 아니면은 네이버에 들어오셔서 AI 치고 한글로 net 치면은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인간의 뇌를 생성한다. 이렇게 그 논문에 실린 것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인간의 뇌를 생성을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자, 2019년 8월 달에 샌디에고 캘리포니아 대학입니다. UC 샌디에고죠. UC 샌디에고에서 소아과 세포분자의학과 교수 Alysson Muotri 교수가 줄기세포를 연구하는 동료들과 함께 이제 논문을 냈어요. 다 함께 이 조정된 파동을 생성하는 인간의 뇌 오르가노이드. 오르가노이드라는 것은 인간의 인체 조직을 그 미니로, 그죠? 작게, 그러니까 가짜 장기를 생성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뇌를 오르가노이드로, 장기로 생성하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놀라운 거죠. Muotri 교수는 그 그룹이 실험실에서 만들고 있는 세포가 어떤 식으로든 세계를 감지하고 반응하고 인지하는 이런 것을 이게 성공이 했기 때문에 논문을 발표한 거죠. 뭐 결국은 완벽하진 않죠. 지금 초기니까, 그죠. 미숙아 같은 뇌를 <clears throat> 생성을 해서 키워가지고 주변의 상황을 감지하도록, 반응하도록, 인지력을 가지도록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뭐 물건이 펑 하고 떨어지면 내가 깜짝 놀라는 거, 그죠? 내가 움직이는 거죠. 라든가 뭐 음악을 틀어주면 음악에 반응한다든가 뭐 이런 거죠. 자, 잘 이제 살펴볼게요. 읽어보면. 자, <laughs> 이거는 이제 뭐 그냥 그림이고, 그죠? 감각적이고 작동하는 실험실에서 만든 오르가노이드라는 아이디어는 과학을 통해서 뭐 급격하게 지금 파급되고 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윤리적인 문제를 제기한다. 사람들이 뇌를 만들고 인간을 만들고 이런 것은 당연하게 윤리적인 문제가 지금 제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테스트에는 이제 뭐 찬반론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과학자들은 인간의 의식을 창조하고 파괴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고 말을 한다. 그러니까 인간의 그 모든 뇌는 모든 장기는 지금 다 만들 수 있어요. 대부분 다 만들 수 있는데 뇌를 마지막으로 이 사람들이, 과학자들이 시도를 한 거죠. 근데 뇌를 지금 만든 게 6년 전이에요. 6년 전. 이 오르가노이드에 성공한 것은 10년 전이고요. 그래서 한번 보면, 자, 과학자들은 이런 이유가 있다라고 하죠. 당연하게 여기 심장, 가짜 심장을 만들어 놓고 가짜 장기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암세포를 주입해서 암세포를 어떻게 파괴하고 잘 치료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인간의 수명 연장에 필수적인 게 오르가노이드입니다. 실험실에서 가짜 장기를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생각을 자극하는 새로운 이런 생각이 아주 과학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의식을 제기한다. 실험실에서 시작되고 성장한 이 뇌세포가 지각력을 가질 수 있을까? 이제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논문에 그렇게 나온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생겨야 하고, 그죠? 과학자들은 어떻게 이게 지각력이 가졌다고 테스트를 하고, 지각도 있고 감각도 있고 이런 것을 인간이라고 해야 하며 이 인간은 어떤 권리를 가져야 하는가, <laughs> 이런 다양한 질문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오늘도 AI넷에 들어가서 놀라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AI넷에 들어가는 방법은 네이버나 뭐 구글이나 다음에 들어가서 AI는 영어로 치고 넷 한글로 쳐요. AI넷 치면은 두 개가 나오는데 위에 것도 제 신문이고 제가 블록체인 AI 뉴스도 제가 운영을 하고 있고 그 바로 밑에 나오는 AI넷이 바로 이 신문입니다. AI넷에 들어가시면 엄청난 정보가 매일처럼 쌓입니다. 전부 미래 정보죠. 미래를 공부하는 사람들이 저한테 10년 후는 어떻게 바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책을 32권을 썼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AI넷에 들어가면 거의 한 3천여 개의 기사가 있으니까 그걸 읽어보시면 마음에 드는 걸 열심히 읽어보시면 되죠. 모든 분야를 다 예측을 하니까. 자, 그 중에서 이제 인간의 뇌를 생성한다. 놀라운 거죠. 인간의 뇌를 생성하는데 이게 유사장기라는 거예요. 이 장기를 만들어서 10년 전부터 과학자들은 뇌는 이제 가장 마지막에 지금 만들기 시작한 거고, 초기에는 위, 그 다음에 뭐 내장부터 시작해서 심장 뭐 이런 것들을 처음 만들어서 거기에 암세포를 집어넣어서 키워가지고 약을 또 치료를 어떻게 하는지, 어떤 방법이 가장 최선의 암 치료 방법인지, 수술 방법도 그죠. 장기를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이 장기 저 장기 이렇게 수술을 다양하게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뇌 생성은 2019년 8월 달에 샌디에고의 캘리포니아 대학이죠. UC 샌디에고입니다. UC 샌디에고의 소아과 세포분자의학과 교수인 Alysson Muotri라는 교수예요. Muotri는 줄기세포 팀에서 연구하고 있는 이런 동료들과 함께 지금 조정된 파동을 생성하는 인간의, 그러니까 뇌에서 파동을 생성하고 내가 움직이고 내가 음악에 반응하고 이런 인간의 뇌 오르가노이드, 인간 뇌 유사장기 생성했다, 성공했다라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2019년이니까 작년 8월 달이죠. Muotri의 그룹이 실험실에서 만들고 있는 세포가 어떤 식으로든 세계를 감지하고 반응하고 인지하고 뭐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결국은 지금 현재로서는 약간의 미숙아의 뇌 같은 이런 능력으로 주변의 상황을, 그죠, 감지하고 반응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놀라운 거죠. 그래서 저 밑에 한번 보면, 자, 이것은 뭐 아티스트 그림이고요. 그죠? 인간의 뇌를 생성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뇌를 바꿀 수 있는 거겠죠. 그러면은 모든 질병이 다 고쳐질 수 있어요. 모든 질병이 뇌에서, 그죠? 뭐 작은 뇌에서, 소뇌에서, 그죠? 컨트롤을 잘 못하면은 잘 못 걷고 뭐 이렇게 손발을 뜬다든가부터 시작해서 치매든가 간질 환자라든가 이 모든 것은 뇌에서 파급이 되는 거죠. 그런 상황을 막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인간 두뇌 만들기를 시작한 거고, 이 Muotri 교수 팀이 이미 아시잖아요. 이렇게 논문을 써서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교수들이. 과학자들은 인간의 의식을 창조하고 파괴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윤리적인 문제가 이제 생성이 되죠. 인간의 뇌를 만들면은 어떤 윤리적인 문제가 있는가, 뭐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는 거죠. 그렇지만은 뇌를 창조해서 생성해서 여러 가지 연습을 해보고 실험을 해봐야 우리가 인간의 그 뇌에 질병이 생겼을 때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를 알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과학적인 질문이 제기가 되는데, 실험실에서 시작되고 성장한 뇌세포가 지각력을 가지는가? 가진다 그랬고요. 가졌다면 지각력을 가졌다고 어떻게 테스트해서 그죠? 이거는 가진 거야, 이건 안 가진 거야, 이거는 익은 수박이야, 덜 익은 수박이야, 뭐 이렇게 감지하는 것도, 그죠? 문제가 있고, 지각이 있고 감각도 가진 실험실에서 성장한 오가노이드, 즉 유사 장기가 어떤 종류의 권리를 가지는가? 인간은 뇌인데, 인간인데 생각도 하고, 그죠? 반응도 하는데 뭐 마음대로 그냥 막 우리가 어떻게 죽이고 살리고 하는 것도 힘든다. 권리는 어느 정도를 줘야 되냐, 이런 질문도 있을 수 있어요.
감정의 윤리에 대한 발빠른, 그죠? 이런 뭐 역사가 있습니다. 인간은 이 용어를 컴퓨팅과 인공지능에 연관짓지만은 지각하고 하는 이런 사람의 인간의 권리와 도덕적인 고려를 받을 자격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은 인간 경험의 시작에서 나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논쟁은 인간이 먹는 고기의 윤리적인 소비에서도 그렇게 고기를, 그죠, 생성해서 생산해서 꽉 갇힌 곳에 운동 못하게 해서 살을 많이 찌워가지고 잡아먹는 거, 이것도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컨텐츠는 어디서 가져왔다, 이건 중요하지 않고, 자, Stanford Dictionary of Philosophy가 감각을 설명해야 돼. 이게 이 뇌가 감각을 가졌다라는 것을 파악을 하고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는 이 감각이라는 게 뭔가 또, 그죠? 연구를 해봐야 되겠죠. 동물이나 사람이나 기타 인지 시스템은 단순히 지각 있는 생물이 되는 일반적인 의미로 의식할 수 있으며 그 세계를 감지하고 반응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내가, 그죠? 갑자기 쿵 하고 뭐가 떨어졌다 할 때 깜짝 놀란다든가, 아름다운 음악을, 그죠? 뭐 알람브라궁의 뭐 그 기타 소리 있잖아요. 그 유명한 그 기타 소리를 보고 내가, 그죠, 서서히 움직인다든가 이 지각을 하는 파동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그러면은 얘가 아, 지각했구나, 감지했구나, 감정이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이러한 의미에서 의식이 있다는 것은 그 정도를 인정할 수 있으며 어느 종류의 감각 능력이 충분한지 정확하게 정의되지는 않지만은 어느 정도의 감지, 감성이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이런 측면에서 물고기는 의식이 있는가? 감각이 있는가? 새우는 또는 벌은 인식이 있는가? 감각이 있는가? 이런 이야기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네이처지에, 그죠? 사라 리어돈이 이제 과학자죠. 과학자인데 기자예요. 이게 네이처지는 신문이 아니거든요. 네이처지는 아시겠지만은 여러 6년 일하고 아니면은 뭐 15년 연구해서 드디어 네이처지라는 이 유명한 저널에 나의 연구가 실렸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리어돈은 이제 과학자입니다. 이 과학자는 감정의식에 대한 논쟁이 매우 빠르게 뜨거워지는 어떤 특정 영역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한 예로 샌디에고, 그죠? UC 샌디에고에서 지금 소아과 세포분자의학과 교수인 Alysson Muotri는 줄기세포를 연구하는 동료들과 함께 다음과 같이 조정된 파동을 생성한 인간의 뇌 오르가노이드 생성에 대해 논문을 이제 발표를 한 겁니다.
이게 아직 미숙아 뇌처럼 완벽하진 않지만은 감응을 하더라. 그래서 인지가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이 사람이 바로 모트리입니다. Muotri 박사, Alysson Muotri. 이 사람은 stem cell 줄기세포의 뭐 최고의 권위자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stem celler라고 이렇게 명칭을 붙이고 있고 유명합니다. 여러 군데 인터뷰를 많이 했고요. 그죠? 그리고 이게 stem cell therapies autism이라고, 그죠? Autism 알죠? 자폐증. 자폐증을 가진 아이들을 stem cell로 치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유명해진 사람입니다. 페이스북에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런 뭐 Alysson Muotri PhD professor고 UC 샌디에고 School of Medicine 의대 교수하고 또 크림에 있는 켈리 PhD, 이 사람은 뭐 associate director네, 그죠? 뭐 이런 사람들하고 모여서 CIRM CIRM, CIRM이네, 그죠? CIRM, 크림이 아니고 CIRM이라는 이런 그 하나의 단체라고 할까? 기관을 만들어서, 그죠? Autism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자폐증을 치료하고 있어요. 그래서 리어돈 기자의 보고에 따르면 이러한 파도, 파장이 뇌를 내가 생성을 해놨는데 뇌에서 파장이 나오더라라는 것을 측정했어요. 모트리와 그의 팀이 실험을 종료하기 몇 달 전까지 계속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뇌를 생성을 해요. 뇌는 나의 뇌를 생성을 할 수 있습니다. 나의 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줄기세포는 내가 만약에 나의 장기 중에서 간에서, 그죠? 떼어가서 줄기세포를 키우면 간이 되는 거고, 나의 허파에서 떼어갔으면 나의 허파가 되는 거고, 나의 뇌에서 약간의, 그죠? 그 조직 검사하듯이 떼어내서 그것을 키운 거예요. 그러면은 나죠, 나, 나. 제2의 나, 그죠? 이런 연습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뇌가 생성이 되면 그 뇌가 파동을 일으켜요. 여기 보면은 지금 파동을 일으키거나 뇌가 활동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측정하고 있는 여러 측정 기계들이 있어요. 그런 측정을 하고 있는 거고, 아주 초기에, 그죠? 뇌 세포가 분열을 하면서 자라고 있는 모습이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이렇게 뭐 크게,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우주에 뭐 달을 쏘아 올린다든가 뭐 어디 우주선을 쏘아 올린다든가 그거보다는 훨씬 더 손쉽게 인간의 뇌를 생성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Muotri 그룹이 실험실에서 만들고 있는 이 세포가 어떤 식으로든 세계를 감지하고 반응하고, 그죠? 인지하고, 쿵 하는 소리에 깜짝 놀라고, 음악에, 그죠? 이렇게 파동을 보여줘서 아, 그 좋은 음악이다라고 느끼고, 이런 인지 시스템을 이제 이 사람들이 테스트해 가지고 인지 시스템까지 갈 수 있다라는 이 뇌를, 그죠? 알려주는 거, 보여주는 겁니다. 결국은 미숙아 같은 뇌를 만들어서 그 뇌는 아주 주변 상황을 감지하고 반응할 수 있는 인지력을 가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초기죠. 초창기죠. 여기 보면은 나옵니다. 밑에 보면은, 자, 두뇌 오르가노이드라는 거는요, <clears throat> 유사 장기로 장기를 소형화하고요, 단순화된 이런 버전의 장기 제조 <clears throat> 이런 것을 시험관에서 <clears throat> 이 입체적으로, 그죠? 크고 있는 장면을 보여주는 이런 사진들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게 현실적으로 마이크로 해부학에 이용이 됩니다. 해부를 할 때 뭐 계속해서 사람을 어디서 죽은 사람을 가지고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장기를 키워서 해부학, 시체 해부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그들은 조직, 배아줄기세포 또는 유도만능줄기세포에서 하나 또는 몇 개의 세포를 갖다가 키워요. 그러면 거기에서 파생되어서 자체 재생, 이제 그때부터는 스스로 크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크고 분화해서요. 점점 커지니까 세포를 분열하는 거죠. 세포 분열 분화해서 능력을 키워나가요. 그래서 3차원 배양을 합니다. 그래서 자가 조직까지 할 수 있어요. 스스로 조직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세포 한 개가 분열하고 배양이 되고 분화 능력을 해서 자가 조직을 해서 폐가 하나 탄생하고요. 그죠? 심장이 탄생하고 뭐 췌장이 탄생하고, 응? 장기들이 탄생하는데 이 이제 뇌까지 시작을 한 겁니다. 이 오르가노이드 재배 기술은 2010년에 빠르게 개선되었다. 이 초부터 빠르게 개선되었으며 그 옛날부터도 있었습니다. 그 옛날부터도 장기를, 그죠? 뭐 이게 실수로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장기가 커 있어요. 뭐 이런 것들 실험실에서 있었지만은 2010년, 그러니까 딱 20년 됐다. 역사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어요. 여러분이 인공지능은 60년 됐고요. 3D 프린터는 31년 되었고요. 배양육만 해도, 그죠? 거의 30년이 넘었고요. 이런 식으로 내가 그 분야에, 내가 왜 이렇게 미래를 빨리 알아야 돼요? 하는 것은 내가 그 분야에 뭐 전문가가 되거나 그 분야에서 엄청난 돈을 벌겠다, 현대삼성을 이루겠다, 이런 사람 아니면 그거 알 필요가 없고요. 근데 내가 이걸 가지고 사업을 하고 싶어요. 아이템이 좋아.
근데 들어가 봤더니 벌써 30년 전에 특허를 다 받아놨어요. <laughs> 벌써 30년 전에 연구소가 생겨가지고 망했다 흥했다 했어요. 그런 사람들이 먼저 나보다 훨씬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기업이 커진다면 그런 사람들의 기업이겠죠. 그런 사람들하고 투자를 하여서 공동으로 연구를 할 수 있지만 전적으로 내 것은 될 수 없다. 그래서 미래는 미리 아는 사람이 <clears throat> 특허받고 뭐 받고 다 해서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르가노이드를 재배하는 기술이 2010년대에 나왔고요. 그리고 The Scientist라는 저널에 2013년에 최대의 과학적인 업적 중에 하나가 바로 오르가노이드, brain organoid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오르가노이드는 과학자들이 실험실에서 질병과 치료법을 연구하는데 꼭 필요하다. 그러니까 뭐 그 사람들을 잡아가지고 <clears throat> 감옥에 갖다 넣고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우리의 수명 연장, 장수명, 수명을 연장하는 이 연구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윤리적으로 뭐 조금 끔찍하다고 해서 다 잡아 가둘 수는 없다. 우리가 막을 수 없는 미래이다. 그죠? 그리고 나는 끔찍해서 보기 싫고 뭐 저 사람이 미워도 전 세계 인구가 80억이에요. 80억. 그 미운 80억을 내가 다 어떻게 잡아가지고 감옥에 가둘 수도 없고 미래는 다가옵니다. 미래는 이처럼 내가 싫건 좋건 아무런 상관없이 나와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미래는 다가온다. 여기까지 인간의 뇌를, 그죠? 2013년에 이미 Scientist 저널에 완벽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미니 뇌 이런 이야기는 지금 뭐 전 오랫동안 들어봤고요. 인간의 뇌를 만약에 생성을 해서 나의 뇌를 생성을 한다면 내가 치매에 걸렸을 때 그 뇌를, 그죠? 수술해서 이제 뭐 대체하거나 <laughs> 아니면 이식하거나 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올 거예요. 지금은 10년밖에 안 됐지만은 이 분야에 급격한 연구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박영숙의 미래TV 감사합니다.